네, 안녕하세요. 그 주영광티비입니다. 오늘은 제삼 강을 하겠습니다. 성경 속 한자풀이. 성경에 나오는 한자로 된 이야기들을 한자 한자 풀어서 설명을 해드리고, 그러면서 이제 성경과 가까이 하자, 더 자세히 알자 하는 그런 뜻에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삼 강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에서 보겠습니다. 우선 제일 먼저 만물이란 얘기 나옵니다. 창세기 이 장 일 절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만물은 일만 만자의 만물 물자예요. 또 물건 물자라고 하기도 하는데 이 세상의 모든 물건을 얘기하는 거죠. 세상의 모든 것들. 그래서 이제 만물 상점이라고 하는 게 있죠. 없는 것 없이 다 판다. 사실 뭐 그거는 말은 안 되지만, 예, 그만큼 모든 물건을 갖추고 있다. 만물 상점. 그래서 전에 예, 이 구멍가게 하시던 분이 그런 얘기를 한번 하더라고요. 이 사람들이 이 구멍가게에 오만 것들이 다 있는 줄 알고 온다. 그래서 어, 어, 스님 목탁 빼고는 다 판다 할 정도로 물건을 많이 갖춰놔야 된다 하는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자, 만은 일만 만자죠. 우리 동양권에서는 전에 네 자리 단위로 쉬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제 만, 그 다음에 억, 그 다음에 조, 이게 영이 네 개씩 붙거든요. 근데 서양에서는 천 단위였죠. 천, 그 다음에 천에다 공을 세 개 붙이면 백만, 밀리언이 되고 또 세 개 붙이면 십억 이렇게 됐는데 이제 어, 어, 한, 한 언제부턴지 이렇게 됐어요. 어, 동양에서도 세 개 단위로, 세 자리 단위로 합니다. 그러니까 천, 아, 그 다음에 백만, 십억 이렇게 하면서, 어, 쓰기는 만, 억, 조, 조 다음에 경이라는 숫자가 있죠. 예, 그렇게 해서 그런 달라진 걸 봤습니다. 전에는 우리가 육십 년대는요, 이 네 자리마다 점을 찍었어요. 그러니까 백만 하면은 백 다음에 컴마를 찍고, 어, 공 세 개. 지금 백만 하면은 일 다음에 영을 세 개 붙이고 또 영을 세 개 붙이죠. 예, 그런 식으로 했던 차이가 있었습니다. <coughs> 그럼 놀랍게도 이 만씨 성을 가진 사람이 있어요. 우리나라에 삼백 명 정도, 이백 명 정도 된다고 그래요. 놀랍죠? 만씨. 예. 자, 넘어가겠습니다.
아, 안식, 안식한다. 본문 읽어드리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이 절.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자, 안식의 안자는 편안할 안자, 그 다음에 식자는 휴식할 식자예요. 이 식자는 숨 쉰다는 그런 뜻도 되고요. 그 다음에 자식, 자식 식자라는 그런 뜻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휴식할 식자 이렇게 되죠. 안식. 이제 안씨의, 안씨성 가진 사람들 많이 있어요. 어, 한국에. 그런데 이제 요새 이런 일이 있죠. 신문에 무슨 사건이 났다면 무조건 A씨라고 그러죠. 그 전에는 뭐 K모 씨 이런 식으로 했는데 요새는 A모 씨로 얘기를 합니다. 무조건 A모 씨로 나와요. 그래서 이 안씨 집안에서 지금 거기 불만을 가지고 있다고 그래요. 왜 우리가 사실 안씨가 그러진 않았지만 사람, 사람들은 A씨 하면은 이제 안씨라고 생각을 많이 하죠. 예. 자, 다음 단어 보겠습니다. 초목이다. 이건 풀초자에 나온 목자인데요. 우선 본 이 장 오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초목, 이제 풀초자에 나무 목자, 이게 자연을 얘기하는 거예요. 초목이 나지 않았다. 그러니까 풀도 없었고 나무도 없었다. 그런 얘기죠. 암행어사 출도하면 산천 초목이 벌벌 떨었다. 그런 얘기 있었죠. 이 암행어사 출두가 맞느냐 출도가 맞느냐. 출도가 맞는 얘기예요. 출도. 그 다음에 우리가 초근 목피로 일제시대에 생명을 연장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그러니까 풀뿌리하고 나무 껍질을 먹고 살았다. 실제로 나무 껍질을 가지고 죽을 썼다고 그래요. 예, 저는 뭐 듣기만 했지만 참 어려웠던 한 시절이 있었습니다. 초목. 예. 다음 단어 보겠습니다. 생기, 살생자의 기운기. 본문 읽어드리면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리라. 생령도 이제 다음 장에 나오는데 생기는 살생자의 기운 기자, 생기가 있다. 사람이 생기가 없다. 음, 그런 얘기를 하죠. 자, 생기. 다음에 생령을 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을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생기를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살생자의 신령할 영자가 된다. 그러니까 이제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다. 그러니까 생기를 코에 불어넣었더니 그것이 사람이 됐다. 그러니까 흙으로 사람을 빚으셨다.
전에 그런 얘기가 있었죠. 사람을 어, 했는데 에, 그 뭐 저작거리에 다니는 그런 얘기죠. 너무 많이 구웠다. 흙을 구웠는데 하나님 맨 처음에 사람 만들 때 그래서 너무 많이 구워서 흑인이 됐다. 그래서 깜짝 놀라서 다음에는 구웠는데 너무 조금 구워서 그 사람이 백인이 됐고요. 그 다음에 적당히 구워서 황인종, 우리 같은 황인종이 되었다. 이제 우리는 황인종이 만들어낸 거죠. 예, 우리가 이제 제일 적당하다 한 건데, 그 흑인은 화이트라고 그러죠. 영어로. 흑인은, 아, 흑인은 블랙이라고 그러죠. 흑인들도 자기들이 블랙이라고 불리고 그래요. 뭐 이상하게 니그로 이런 얘기하면 싫어합니다. 니그로는 아프리카에 있는 족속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니그로족을 뭐 괜히 흑인으로 알고 있는데, 그 블랙이라고 불러주면 자기들은 좋대요. 그 다음에 백인은 화이트고. 근데 이게 황인종, 그 사람들이 황인종 누를 황자 옐로우라고 하는 게 아니고요. 그 사람은 유색인종이라고 우리를 차별을 합니다. 사실은 차별하는데 오렌지라고 그래요. 오렌지, 오렌지. 예, 영어로 그렇게 발음하는데 그 사람들은 우리를, 우리 피부를 오렌지 피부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여러분 피부 오렌지 색깔입니까? 그렇진 않죠. 근데 오렌지 색깔이라고 불러요, 이 사람들은. 그리고 흑인들이 이제 군에 가면 이제 훈련을 하는데, 여러분들 야간 훈련 가서 뭐 밤에 위장하느라고 종이를 태워서 얼굴에 바르죠. 흑인들은 안 발라도 된대요. 물론 이제 광대뼈 나오는 데는 좀 바르긴 하지만 검으니까 안 발라도 되고, 또 흑인들은 어 검은색을 검은색이라고 안 하고 살색이라고 한대요. 살색, 검정색을. 이렇게 우스갯소리죠. 예, 지나가겠습니다. 팔 절에 동방, 동력 동자, 동쪽 동자의 나라방자죠. 이게 모방이라고 하는데 나라방하고 뭐 이렇게 여기서는 그런 개념이고요. 이 한자에 든 개념이 많아요. 그때그때 다른데 여기서는 일괄적으로 모방하는 건 틀렸습니다. 모방으로 쓸 때가 있지만 여기서는 나라방이에요. 본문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장 팔 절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이렇게 했어요. 동방, 동쪽 동, 나라방, 동쪽에 있는 나라. 그래서 이제 어, 중국에서 한국을 동방예의지국 그렇게 얘기했다고 그러죠. 동쪽에 있는 아주 예의가 바른 사람들, 그런 뜻으로 우리 한국, 한국을 당신 조선이겠죠. 조선이나 고려 사람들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사실 우리는 어른을 존중하는 문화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또 나중에 말씀드리지만 어른들이 식사하시면 식사하셨습니까? 아니라 진지 드셨습니까? 그러니까 그 명사에도 높임을 둬가지고 그렇게 구분을 합니다. 예.
이 어른들을 근본적으로 우선 높여드리고 먼저 그런 배려하는 그런 문화가 지금도 있습니다. 예. 자, 다음에 에덴의 동산, 에, 다음에 창설이라는 단어인데, 우선 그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동산이 동쪽에 있는 산이 아니에요. 저거는 어, 집 마을 부근에 나지막한 산을 동산이라고 그래요. 본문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자, 동산을 창설했다. 저는 이 표현이 참 좀 이상, 동산을 창설했다. 참 표현이 좀 어, 자연스럽진 않습니다. 예, 일단 나와 있는 대로 보겠습니다. 이 창자는 창세기에서 봤던 거죠. 비롯할 창, 처음 시작하는 거죠. 설자는 세울 설자, 창설. 그러니까 처음 설치하거나 설립한다. 그런 얘기죠. 우리 창설 멤버라고 그러죠. 어느 부대 창설 멤버야. 뭐 그렇게 얘기하죠. 또 교회 가면 그 교회 창립 멤버다. 그 교회 맨 처음 세울 때부터 그 사람이 거기 있었다 이거죠. 그래서 이런 좀 안 좋은 게 있어요. 그 여러 번 전 얘기를 좀 들었는데, 뭐 교회에서 다툼이 벌어질 수 있죠. 교회 성도들 간에. 근데 너 교회 온 지 몇 년 됐다고 벌써 그 소리냐? 건방지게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건 잘못된 거죠. 뭐 교회 온 지 십 년 된 사람하고 이십 년 된 사람하고 이십 년 된 사람이 높고 십 년 된 사람은 뭐 그렇게 박대 받아야 되나요? 그런 건 아니고, 또 우리도 싸움할 때도 넌 나이가 몇 살이야 하고 얘기하는데 이것도 잘못된 거죠. 나이 많은 사람 얘기는 무조건 옳습니까? 그건 잘못된 거죠. 그래서 하여튼 뭐 그거는 참고로 여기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창설이라는 말, 비롯할 창, 세울 설, 예, 새로 만들었다는 거죠. 자, 다음에 선악, 예, 잘 아는 거죠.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선악은 착할 선자에 악할 악자죠. 예, 선악, 착하고 악한 거. 이 악은 오자, 오라고도 해요. 호, 좋을 호자, 나쁠 오자. 그때는 악이라고 안 했고 오라고 있습니다. 자, 선악. 예, 착하고 나쁜 거, 선악과. 이제 선악과에 대해서 나오기도 하죠. 다음에. 예, 그래서 송나라에 조변이라는 정치가 있었는데요. 이 사람이 선악두, 이 두자는 콩 두자입니다. 선악두를 자기가 이제 자체적으로 해서 했는데, 이 사람이 아주 명망 있는 정치가 있어요. 그래서 붉은 팥하고 흰 팥을 두 개를 놓고 그날 자기가 하루를 결산했을 때, 아, 오늘 내가 일을 좀 잘못했다 하면 붉은 팥을, 예, 팥, 팥입니다. 어디다 놓고, 그 다음에 자기가 좀, 어, 일을 잘했다, 착하다 하면 이제 흰 팥, 흰 팥을 해가지고 넣고 뭐 어디 따로 놨다 이거죠. 예. 그렇게 해서 자기의 삶을 하루하루 개선해 갔다 하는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 지나가겠습니다. 자, 십 절에 근원, 근원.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내 근원이 되었으니, 이 근자는 뿌리 근자입니다. 원자는 근원원이에요. 사물이 생겨나는 본바탕, 근원이라고 그러죠. 근원. 근원이 있는 집안이다. 근원이 있다. 예, 이게 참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게 있죠. 자, 다음에 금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금. 첫째 이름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을 둘렀으며. 자, 금. 이거 쇠금 또는 금도, 실제 금, 금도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이 금의 의미는 쇠금, 금금, 아까 얘기했지만 그런 것도 있고 금나라, 나라 금도 있어요. 금나라 나라, 나라가 있고요. 돈을 뜻하기도 하고 귀한 거, 귀한 건 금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금모으기 운동을 했었죠. 최근에도 아이엠에프를 이겨내기 위해서 전국에 있는 금을 다 모아가지고, 어, 그거를 우리가 내다 팔아서 달러를, 어, 만들고 그렇게 했죠. 근데 이제 국가 운영하는데 일정량의 금은 필요하대요. 금은 비-, 비축해야 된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예, 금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어야 이제 급할 때는 뭐 그거를 재물로, 재화로, 돈으로 대체해서 쓰기도 한다 그런 거죠. 이 우리가 쓰는 핸드폰에도 금이 들어간대요. 소량이지만. 예, 금이 꼭 있어야 할 부분이 많이 있답니다. 그러니까 금난지교, 금하고 난, 난은 이제 꽃필 난자 그거죠. 예, 금과 난을 얘기하는데 이렇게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지만 그렇게 어울리는 것, 굉장히 우정이 좋은 사이를 금난지교라고 하죠. 그러니까 남아 이런 중천금, 남자의 한마디는 천금과 같다. 근데 저는 이 말 들을 때마다 이건 남자 차별이라고 해요. 왜 남자의 말만 그렇게 중요합니까? 이거는 이제 언제 시대인지 정확히 모르겠으나 하여튼 전에 남아 이런 중천금, 사람의 말은 다 중요한 거죠. 인간 이런 중천금 이렇게 바꿔야 맞겠죠. 남자나 여자나 한마디 말은 전부 다 소중하다. 예, 이거는 성차별에 해당합니다. 최영장군 황금을 보기를 돌같이 하라. 이것도 유명한 말이죠. 예, 지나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순금이 나와요. 그 땅의 이름은 수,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순금. 그 순수할 순자에 금 금자죠. 그 순도가 어느 정도에 따라서 구십구 점 구구구, 그 구가 세 개 있으면 삼십구, 구십구 점 구구구구, 구가 네 개 있으면 사십구. 이제 잠깐만 구자가 많아질수록 그, 그런 순도가 높아지죠.
얼마 전에 그런 일이 있었죠. 그, 어, 우리나라 원자재를 해외에서 어, 어, 많이 수입을 하는데 왜 수입을 하느냐, 우리나라는 못 만드느냐, 우리나라는 만듭니다. 그럼 왜 우리나라를 안 쓰느냐 하고 이제 그 어느 장관이 어느 기업가한테 물었어요. 그랬더니 순도가 떨어진다 이거예요. 그 정도, 이제 거기 순도도 구십구 점 구구인가 그래요. 그 정도 순도 갖고는 불량률이 높아지고 그래서 생산성이 떨어진다 하고, 이건 꼭 금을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산업에서는 굉장히 이 고강도, 고품질을 요구합니다. 하여튼 그래야지 세계 시장에서 어울릴 수 있다 이거죠. 예. 지나가겠습니다. 다음에는 경작, 이 밭갈 경자의 지을작이에요. 경작한다. 창세기 이 장 십오 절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게 하며 지키게 하시고, 경작한다. 밭갈경의 지을 작입니다. 이게 밭을 갈아서 저거 만드는 거죠. 예, 지금 애 우는 소리가 있는데 손자입니다. 손자가 와서 지금 제가 뭘 하는지 보고 나갔어요. 여러분 양해 바랍니다. 그래서 경작은, 어, 주경야독, 낮에는 밭을 갈고 밤에는, 예, 책을 읽는다. 옛날에 선비들이 그랬다는 거죠. 이렇게 주경야독하면서, 예, 어려운 집안의 선비들이 주경야독하면서 공부를 해서 성공을 했다. 예. 주경, 어, 밭갈경이지만 꼭 밭만 가는 건 아니죠. 논도 갈았죠. 경작한다. 예. 또 다음 단어 명한다. 이거는 창세기 이 장 십육 절에 나오는데요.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이 명자는 명하여, 명령할 명자입니다. 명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이 명령을 했습니다. 그래서 각종 나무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어도 좋다 하고 명령을 하셨다는 얘기죠. 거기 임의라는 말이 나오죠. <clears throat> 여호와 동산이 명하여 이르시되 각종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임의라는 건 맡길 임자 뜻 의자입니다. 그러니까 마음대로 먹어라. 그거는 네 뜻대로 먹어라. 임의. 우리 선생님 할 때 선자는 앞선자에 날생자를 쓰죠. 앞에 난, 사, 아, 난 사람, 나신 분이죠. 선생님. 근데 님자를 맡길 임자를 쓰는데 이거는 잘못된 거래요. 그 님자는 한자가 없대요. 그래서 선생은 한자지만 님자는 한자가 없답니다. 그래서 아, 이게 그럴듯하죠. 선생의 직책을 맡, 맡으신 분인가 보다. <laughs> 그게 아니고요. 그거는 잘못된 겁니다. 맡길 임자는 쓰는 게 아니고 하여튼 임의는 그렇게 마음대로 뜻대로, 예, 뜻의자. 자, 그 다음 단어 보겠습니다. 배필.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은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자, 이 배자는 짝지을 배자예요. 배우자 필자. 그러니까 배필이라고 그러죠. 그 뭐 홍길동 배 누구누구 하고 이제 이거는 좀 산소에 가면 써 있죠. 거기에 남자 이름 써 있고 배 여, 그 돌아가신 분의 부인 배 누구누구 이제 배필, 짝지을 배, 배우자 필. 예. 그렇게 해가지고 이 배필은 이 배필을 지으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짝을 맞으라 이제 그런 뜻입니다. 자, 배필. 그 다음에 단어는 취. 이건 취할 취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이 취할 취자입니다. 취한다. 이 영어의 테이크 여러 가지로 쓰이죠. 테이크. 역시 이 취하다는 단어도 어, 이 한자도 어, 이 한, 한자 말에서는 여러 가지로 쓰입니다. 취한다. 예. 저는 그 글자랑 비슷한 뜻이라고 봅니다. 예, 다음 단어 부모. 이거 우리가 너무나 잘 알죠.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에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루리라. 자, 부자는 아버지 부자죠. 모자는 어머니 모자. 아버지와 어머니. 그러니까 부모 구전. 이게 부모 구전이란 말이 있어요. 아버지 어머니가 다 살아계시는 거를 부모 구전이라고 그래요. 구전. 이, 제가 어릴 때요. 참 지금 생각하면 야, 왜 그랬나 싶었는데 한편으로도 이해가더라고요. 제가 스무 살 전까지요. 어, 어디 가서 이제 친구 집에 가거나 그러면은 어른들이 너 이름 뭐냐고 물어보시고 뭐 아무개입니다 하고 얘기하면 아버지 어머니 다 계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그 나이에 우리 아버지가 사십 대일 수도 있고 이제 나이가 제가 스무 살 넘으면 이제 오십 대일 수도 있고 그렇게 사람이 빨리 죽었다 이제 그걸 단면을 보여주는 거죠. 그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아버지 어머니 다 살아계셔? 그러니까 그걸 왜 물어봤는지는 모르겠으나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 하도 일찍 돌아가신 분이 많았어요. 그래서 어 그걸 물어봤는데 부모 구존이라고 나온대. 예, 양친 부모가 다 살아계신 거를 부모 구존. 그 다음에 이제 그때 참 어렵게 살 때죠. 학교를 가면 애들이 몇 명씩 꼭 결석하는 학생들이 있었어요. 그때는 학생 수도 많았죠. 학생 수가 팔십 명 됐습니다. 한 반에. 초등학교 얘기에. 그때 국민학교 불렀지만. 근데 그 애가 아파서 친구가 아파서 안 나온 것도 있지만 이런 경우가 또 있었어요. 엄마가 아프다, 아버지가 아프다. 그래서 엄마 아버지를 돌봐야 된다. 그래서 못 나오는 애들도 있었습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프니까 뭐 이렇게 자기가 돌볼 일이 있고 엄마가 뭐 무슨 일이 있어, 있고 그러면 이제 아버지 돌볼 사람이 없으니까, 아니면 엄마가 이제 아파서 밥도 못하고 그러니까 자기 엄마를 돌보기 위해서 또 자기 학교를 못 나오고, 어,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실제로. 자, 부모. 그리고 그때 가정 방문이 있었습니다. 이제 학교 선생님들이 학생들 어떻게 사느냐 보러 왔었죠. 예. 요새도 있기는 모르겠습니다. 요새 있다는 얘기는 못 들어봤고, 요새는 프라이버시 때문에 그런 게 좀 없을 거고요. 어, 그 다음에 또 그때 특이한 게 그 가정 환경 조사서라는 게 있었죠. 그래서 자기 집이냐, 뭐 전세 사느냐, 월세 사느냐, 한옥집이냐, 양옥집이냐, 뭐 전화 있느냐, 없느냐, 웃기죠, 지금 생각하면. 티비 있느냐, 없느냐. 이리고 또 특이한 게 하나 있었는데, 계부냐, 계모냐, 이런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새아버지냐, 계모냐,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새어머냐. 요새 같으면 엄청난 프라이버시죠. 그런데 그때 그런 것도 쓰는 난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거기에 꼭 잊지 않는 게 그 집 약도 꼭 그려놨죠. 요새는 뭐 인터넷에 해가지고 탁 잘 나오죠. 그때라도 그렇게 됐습니다. 예, 지나가겠습니다. 합입니다. 예, 합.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다. 자, 합하다. 예, 합할 합자죠. 그 오합지졸이라는 게 있죠. 오합지졸. 예, 그때도 이 합자를 쓰는데 이 오자는 까마귀 오자예요. 예, 까마귀 오자하고 오합지졸하면 나쁜 뜻이죠. 예, 뭐 오합지졸 같은 군대다. 까마귀가 질서가 없대요. 그래서 오합지졸 하면은 질서, 질서가 없고 그런 군대, 예, 까마귀들 모임, 위아래도 없고 뭐 그런 거, 예, 그런 뜻으로 썼답니다. 예. 자, 그럼 오늘은 이 합, 에, 요 단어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